나눗셈에서 몫의 소수 십오째 자리 숫자와 소수 이십째 자리 숫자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정말 이십째가 될 때까지 계산을 해야 되나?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어떤 구간이 계속 반복이 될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반복이 되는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, 여기다 해볼까요? 나누기 이 점 칠. 그럼 이제 이 점 칠이 소수 한 자리 수니까 십을 곱하고 영을 하나 붙여주면 몫의 소수점 위치는 어떻게? 이렇게 올라가겠네요. 그럼 이제 백사십 안에 이십칠이 몇 번 들어갔는지 생각을 하면 되겠죠. 거의 이제 삼십으로 일단은 어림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한 다섯 번쯤, 자, 오, 칠, 삼십오, 오, 이십, 백삼십오, 그 다음에 영 내려주고 오, 오십 안에는 한 번 들어가네요. 그럼 이십칠, 그 다음에 또 영 이렇게 내려주면 삼, 이, 이백삼십이니까 여기에서는 몇 번 들어가겠어요? 한 일곱 번쯤? 칠, 칠에 사십구, 칠이 십사. 자, 그러면 일에다가 사, 아, 여덟 번 들어가겠네요. 좀 올려볼게요. 그럼 이십칠 곱하기 팔 하면 칠, 팔에 오십육, 팔이 십육. 자, 영 또 내려주고요. 사, 그 다음에 이에서 일 빼면 일, 백사십입니다. 어? 백사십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처음에 우리가 백사십 나누기 이십칠 시작했을 때 다섯 번 들어간 거였어요. 그럼 여기도 또 다섯 번 들어갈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백삼십오부터 또 다시 출발을 하겠죠? 그러면 여기가 오십이 또 될 거고 이 안에는 한 번 들어갈 거고, 아, 그러니까 오 점 일 팔 오 일 팔 오 일 팔 오가 계속 반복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알았으니까 이제 답을 좀 구해보도록 하죠. 소수 십오째 자리 숫자와 이십째 자리 숫자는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? 반복되는 구간이 우리 친구들 오일팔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이 소수점 앞에 있는 거는 뭐든 상관이 없죠. 우리가 소수점 뒤부터 어떤 구간이 반복되는지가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 점 일 팔 오 일 팔 오 일 팔 오 이런 소수가 있을 때는 반복되는 구간을 오일팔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아요. 일팔오로 봐야 되는 게 맞아요. 맞아요. 당연히 일팔오가 반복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반복되는 구간의 숫자는 세 개입니다. 그러면 십오째 자리 숫자를 알려면 십오 나누기 뭐 해주면 돼요? 삼 해주면 되겠죠. 그럼 몫이 오라는 거는 하나, 둘, 셋, 다섯 번 끝난다는 얘기예요. 자, 보세요. 일팔오, 일팔오. 이렇게.
나머지가 있어요? 없어요? 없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묶음 안에서 마지막 자리라는 얘기죠. 생각해 보세요. 세 개니까 첫째, 둘째, 셋째, 그죠? 넷째, 다섯째, 여섯째, 일곱째, 여덟째, 아홉째, 이렇게 바로 삼의 배수가 되는 순서는 나머지가 없다라는 얘기는 마지막 자리라는 얘기입니다. 아, 따라서 십오째 자리 숫자는 바로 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십째 자리 숫자는 어떻게 구해요? 이십 나누기 삼을 해주면 몫이 육이고 나머지가 이죠. 그러면 여섯 묶음에다가 두 개가 남았다라는 겁니다. 두 개가. 자, 이 나머지가 중요하다라고 그랬어요. 묶음 안에서 순서를 말하는 거니까 두 번째는 일, 팔입니다. 얘가 이제 이십째 자리 숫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바로 묶음 안에서 두 번째인 팔이 되겠네요.